옛날 옛날 동유럽 폴란드에 넓은 영토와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성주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부러울 것 하나 없어 보이는 그에게도 고민이 하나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그의 대를 이어줄 자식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그와 그의 아내는 매일같이 신에게 자식 하나만 낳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올렸고 그들의 정성이 하늘에 닿아서일까? 느지막한 나이에 늦둥이 자식을 하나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렵게 얻은 귀한 자식은 성주의 뒤를 이어 성을 다스렸으면 했던 아들이 아닌 딸이었습니다. 때문에 성주는 고민 끝에 아들을 낳았다고 거짓 선포를 한 후에 딸아이를 마치 아들처럼 키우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세월이 흘러 남장 여인의 삶을 살아가던 성주의 딸도 아가씨의 몸으로 성장하게 되었고 자연의 순리일까? 한 남자에게 사랑의 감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사랑하게 된 남자는 바로 자신을 지켜주며 그녀를 너무나도 잘 따르는 젊은 부하 기사였습니다. 남자인 듯 살아온 성주의 딸은 자신이 다른 남자를 사랑하게 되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괴롭고 창피해서 자신의 감정은 사랑이 아닐 거라고 몇백 번 부인하고 또 부인해봤습니다. 하지만 멋지고 용감한 부하기사에 대한 사랑은 점점 더 커져만 갔고 그녀는 하는 수 없이 부하기사를 사랑하게 되었노라고 성주인 아버지에게 용기 내어 고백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딸의 사랑을 용납하지 않았고 그녀 몰래 부하기사를 성 밖으로 내쫓아버리기까지 하였습니다. 자신의 처지가 너무나도 서러웠던 성주의 딸은 성을 떠나 이제는 여인으로 살아가겠다고 결심을 하고서 어느 날 밤 자신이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던 칼을 성문 밖에 꽂아놓고서 성을 떠났습니다. 다음 날 아침 딸의 칼을 발견한 성주는 군사들을 이끌고서 백방으로 딸을 찾아다녔지만 결국 딸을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듬해 그녀가 칼을 꽂았던 땅에서는 딸을 닮은 고운 꽃들이 피어났고 바로 그 꽃이 분꽃이라고 합니다. 때문일까? 아름다움을 감추고 남장 여인으로 살아야만 했던 성주. 딸의 모습을 닮은 분꽃은 해가 지는 저녁이 되어서야 환하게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또한 분꽃의 꽃말도 여성임을 숨기고 살 수밖에 없었던 성주. 딸의 애잔한 모습 때문일까? 수줍음 겁쟁이라고 합니다.